아, 녹화를 또 왜 눌려? 아까 내가 뭐라고 시작했지?
녹화 시작이라 하지 않았어요?
몰라. 자, 요거 치안, 치안 문제라는 거 이해되지?
예.
그래, 백이십육은 오의 몇 제곱을 연결시켜줘야 될까?
세제곱을
어, 오의 세제곱 연결시켜야 돼. 그래서 백이십육을 x 더하기 일로 잡으면 x 더하기 일의 몇 제곱?
네 제곱.
네 제곱 잡아주고 백이십오는 x 이렇게 쓰면 되겠지?
예.
얼마 대입시킬 수 있어?
빵.
영 대입하면 나머지가 얼마가 되니?
일이요.
어, 일이겠지. 그래서 알원은 일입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예.
됐어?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일단 이의 여섯 제곱이 얼마야?
이의 여섯 제곱.
어, 이의 여섯 제곱 뒤에 거. 육십사거든, 여기는. 그럼 앞에가 이 숫자 근접게 잡혀 있어야 문제를 풀잖아.
예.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앞에 거는.
아, 이건 제곱이야. 칠로 묶이구나.
그렇지. 이렇게 잡아서 십일 제곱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예.
그럼 누구를 x로 잡을까?
X 육십삼을
누구를 x로 잡을래? 육십삼을 x로 잡아. 그럼 x의 십일 제곱은 이거는 x 더하기 일하고 큐엑스. 어?
네, 큐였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풀어야 된다. 여기 얼마 집어넣어야 돼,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들어가지.
예.
자, 빼기 일 들어가서 빼기 일에 십일 제곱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십일.
자, 나머지 마이너스 일 나왔을 때 쌤 어떻게 처리하라 그랬어? 나머지가 빼기 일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나눴던 수 더해요.
그래서 나머지가 얼마야?
육십삼.
어, 끝.
육십사. 어, 계십네?
이해했어?
예.
준상이, 유준이 다 됐어?
예.
어. 다음에 이십이 번. 아니, 왜 커트야? 이십이 바로 이제 스타트. 어, 이십이 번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 모의고사인데, 내가 이거 계산하다 계산이 틀려가지고. 일단 에프엑스는 하고, 에프엑스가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 일, X의 계수가 일, 아니 X 제곱의 계수가 일.
음. 일이다. 그러면 첫 번째 x제곱 쓰면 되지.
예.
뒤에 있는 숫자 알아요? 몰라요?
몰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에이엑스.
그냥, 어, 이거 써야지 뭐, 이거. 그 다음에 가를 통해서 우리 이렇게 잡고, 나를 통해서 접하니까 뭐 쓸 거야? 접하면은.
접하면은 그 둘이 빼요.
어, 그래, 빼는 건데 뭐 써야 돼?
갖다 놓고.
그래, 갖다 놓고 뭐 쓰냐고. 접하면은 뭐 써야 돼?
판별식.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고?
는 영.
는 영이 되는 걸 쓸 거란 말이야. 이해돼요?
예.
그러니까 그것만 다 써보면 사실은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거든.
한 다음에
근데 내가 계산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어, 덧셈 뺄셈을 왜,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다.
오래 걸렸어요?
b 빼기 칠 요거 식 하나 이해돼요? 안 돼요?
예.
두 번째 식은 x제곱, 어, 더하기 a 플러스 일 x 맞지?
예.
그 다음에 원래 얼마야? b에다가 이번에 누가 넘어가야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넘어가면 되니?
예.
어, 틀린 거 없지?
예.
자, 여기 판별식, 여기 판별 쓰면 되잖아. 맞아?
예.
그러면 a 빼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이십팔은 영이라는 식 나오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 비, 어, 왜, 왜, 아, 마이너스 사 왔구나. 마이너스 사 비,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은 영. 자, 이거 두 개 서로 뭐 할래?
빼기.
어, 빼주자. 그러면 a제곱끼리는 서로 어떻게 돼?
없어져요.
없어지지? 그럼 여기 가운데 몇 a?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이
이 에이.
이 에이 빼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
십이 에이.
그 다음에 위에는 숫자 이십오 밑에 빼면은,
이십오. 일. 이십사.
빼면은 여기 사라진다, 그지?
예.
얘는
십이.
삼십사, 아니 사십사.
요렇게 됐어?
아, 아, 빼기.
그러면 삼십육이니까 넘기면서 a는 얼마가 된다고? 삼. 요렇게 마무리되면 되겠네. 돼요, 안 돼요?
예.
준성 됐어? 어. 그래서 A 값 지금 삼 나왔지?
예.
그럼 B도 풀 수 있잖아. 어떻게 해요? 어, 여기다 삼 넣으면 되지 뭐.
예.
삼 넣으면 사, 사 비 플러스 이십팔은 영.
마이너스 사비.
삼십이니까 얼마 돼야 돼, B는?
팔.
팔이 되면 되겠네.
그럼 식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팔?
어, 그래서 에프엑스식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팔인데 여기 위에 점이라 그랬다, 그지?
예.
여기 위에 점이니까 a, b니까 b는 누구랑 서로 똑같아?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팔이다, 그지?
예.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어?
A 삼이고 B는 팔 하면 나오는데.
어. 아니, 그 에이비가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 이 차 함수 잡은 게 에이비고, 여기 위에 있는 임의의 식 에이비가 있지, 여기에. 이게 에이비야. 이 에이비랑 이 에이비는 다른 에이비다. 원래 문자가 여기 에이비면 다른 걸 잡아줬어야 되는데.
네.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예.
이해 안 된 사람?
어, 이 차 함수 A, 어떤 한 점이 A, B로 잡는 거다.
어. 그치? 그러니까 그냥 이 함수식 우리가 풀었잖아. 여기 에이비를. 여기 위에 A하고 B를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거 이해돼, 안 돼? 무슨 말인지.
예.
안 돼? 안 돼? 설명해 줄까, 다시? 어. 자, 일단은 요거 에이비는 뭐 푼 거냐면, 여기 있는 이 에이비를 푼 거거든? 여기 있는 거. 근데 이게 원래는 미지수를 다르게 잡아야 돼. 왜냐면 유준아, 여기 위에 있는 점, 에프엑스 선 위에 있는 점 에이비가 이 계수랑 같을 확률이 몇이나 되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를 원래는 뭐 씨디 이렇게 잡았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풀어놓은 거는 뭐하고 뭘 풀어놓은 거야? C하고 D를 풀어놓은 거야. 이해돼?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 함수식을 여기고, 여기 함수 위에 몇 컴마 며칠 지난다 돼 있어. A, B라고 돼 있지. 그래서 여기 있는 X에다가 A를 놓고 Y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돼? B를 이렇게 집어넣었어야 되는 거야.
돼? 니네 이해 다 됐어? 준성이 됐어? 유진이 요거 좀 어려워 지금.
됐어요.
됐어? 그럼 이제 마무리하면 되잖아. A, 이분의 일 에이제곱 더하기 b니까 여기다 뭐만 더 더해주면 돼? 이분의 일 에이제곱만 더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이분의 삼 에이제곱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팔이니까 자, 빨리 여기서 최대값 구하란다.
예.
아, 또 문제가 있다. 자, 제한 범위 붙여줄게. A, B인데 X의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까지라 그랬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그 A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일까지.
자, 요 안에서 최대값 한번 풀어보세요, 니네가.
이 분 이십오?
어, 맞아.
빨리 나와.
축이 여기 안에 들어가나? 그냥 숫자 때려 박았어?
예.
아이씨, 그, 그렇게 풀지 말라니까.
네 개 다 비교했어요.
다음에
이게 더 빨라요, 계산력이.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 최대, 아, 최대값 구하는 거구나.
좀 바꿔요?
음.